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 마니아입니다. ISO 2002와 XRP 사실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아직도 헷갈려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뭐 10개월, 11개월 전에 영상을 한번 만들었었고요. 9개월 전에 영상을 한번 만들었습니다. XRP하고 너무 연결짓지 마시라고, 큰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올렸을 때도 욕을 상당히 많이 먹었습니다. 이때 특히 이날에 더 많은 욕을 먹었죠. ISO 2002는 XRP를 더 많은 사용을 극대화하게 될 것이고 XRP가 가격이 떡상하게 만들 것이다. 이렇게 아주 주구장창 선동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는 이때 이야기를 말씀드렸고 이때도 욕을 많이 먹고 뭐 그랬었죠. 뭐 아무튼 좀 저는 좀 팩트를 좀 많이 얘기하려고 하는데 욕을 많이 먹고 있는 그런 <laughs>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때 이야기했을 때 조금 욕이 좀 줄어들었죠. 그 이유는 바로 리플사의 수석 개발자인 매튜 해밀턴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이죠. 제가 이때도 텔레그램 방에 1월 9일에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매튜 해밀턴이 1월 9일쯤, 1월 8일쯤에 ISO 20022는 암호화폐를 정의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ISO 2002에 대해서 굉장히 혼돈스러워하고 오해하고 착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매튜 해밀턴이 이런 이야기를 해줬고, ISO 2002는 메시지 시스템과 연결이 되어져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기 때문에 어떤 XRP하고의 어떤 그런 관계라고는 볼 수는 없고, ISO 2002는 말 그대로 국제적 표준입니다. messaging 시스템의 국제적 표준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DLT, 바로 분산화 원장 기술을 활용을 하는 거에 대한 어떤 그 기준점을 마련하기 위한 어떤 협회라고 볼 수가 있겠죠. 협회 아니면 단체 뭐 이렇게 규정하는 그런 곳. 그래서 이 테두리 안에서 뭐 송금 관련돼서 여러 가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이제 표준을 잡고 잘 이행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한 어떤 가이드 역할을 해주는 역할이죠. 근데 이거하고 XRP하고 너무 연달아서 이제 볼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여기에 연결된 코인들도 많이 있고 스위프트도 ISO 2002를 이행하려고 하고 있고 준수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같이 또 파트너십 멤버잖아요. 리플사도 파트너십 멤버고 스위프트도 파트너십 멤버고 다른 데서도 파트너십 멤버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이제 이해하고 계시면 좋은데, 일단 매튜 해밀턴도 그렇게 이야기했고 오늘 NIKB라고 하는 사람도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요 보시면은 이전에는 삼성에서 일했었고 지금은 리플사의 엔지니어링 디렉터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트위터를 오늘 올리게 됐는데, 이거 보고서 또 한 번의 확실한 그런 어떤 모습들이 보여질 수 있었죠. Who am I라고 하는 분이 이제 올리게 됐어요. XRP는 ISO 2002를 이행하고 있다, 이행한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거에 대한 답글을 달게 되었습니다. ISO 2002는 messaging 시스템의 표준이고 XRP는 디지털 에셋이다. 그리고 XRP는 ISO 2002를 이행하는, 준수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전혀 아니다, 전혀 잘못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XRP가 ISO 20021을 표준을 이행하고 있는 게 아니죠. 보시면은 리플사의 commercial 소프트웨어 몇몇 개가 ISO 20021을 support하고 있다, 지지하고 있고 지원해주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리플사의 리플넷이 messaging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DLT를 활용하고 있고 XRP 암호화폐를 활용하는 건 아니더라도 이렇게 messaging 시스템으로 DLT 분산화 원장 기술을 활용해서 해외 송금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표준을 이행하고 있고 그거를 잘 지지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XRP 혹은 XRP 레저와의 어떤 연결되어 있지는 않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SO 20022라고 하는 것은 국제적 표준, 말 그대로 어떤 틀을 제시를 하는 거고요. 여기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잘 이행하고 있다면은 법적으로 문제되지 않는 그런 원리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XRP를 지지하거나 XRP를 꼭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언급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XRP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이제 이해해야 될 부분은 이렇게 ISO 20022가 리플사가 잘 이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리플넷이, 현재 리플넷이 XRP ODL 활용도 가능하잖아요. 이게 번갈아 스위치가 가능한데 messaging 시스템도 할 수 있다가 XRP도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switching이 가능한데, 요거 이행을 잘 하고 있고 암호화폐에 대한 어떤 법적 테두리도 잘 마련이 된다면은 XRP 활용도가 뭐 법적 규제에 맞게 잘 이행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면은 XRP 사용도 늘어날 수가 있겠죠. 이런 기대는 할 수 있을지 몰라도 ISO 20022가 XRP 가격을 떡상해 줄 것이다, 이런 이야기는 잘못된 부분이다. 그래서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번에 세 번째 영상을 만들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이때 이해 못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1년 정도 지나서 한 번 더 말씀드려 보는 거니까요. 1년 정도 가까이 돼서. 그래서 이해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리플사의 핵심 인물이었던 매튜 해밀턴, 그 다음에 요 NIKB라는 사람이 직접적으로 이야기한 거기 때문에 리플사에서 직접 대변했다라고 할 정도로 좀 이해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